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사 학번 정치외교학과 최정현입니다. 저는 주일 예배와 캠퍼스 수요 예배와 그리고 금요 철야 예배를 통해서 먼저 예배를 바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동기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소망하는 동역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양육반을 통해서는 하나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상대학교 산업시스템공학부 이사학번 어윤결입니다. 고등학생 때 무너졌던 신앙생활을 대학교회와 캠퍼스 수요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그 기회를 붙잡고 지금 현재 나아가고 있습니다. 동기기도회와 동기모임을 통해서 또 다양한 동기들을 보고 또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서 신앙생활과 대학생활을 잘 잡아갈 수 있었습니다.
국립대학교 스물네 살 도시공학과 한유신입니다. 어, 저는 아무래도 어, 사랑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일 년간 기도 제목이 동역자를 사랑하기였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사랑으로 동역자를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했었는데 어, 저는 사랑이 정말 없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사랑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고 동역자들을 향해서 또한 이 학교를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중보의 마음을 정말 많이 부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바울의 눈을 멀게 하시고 이 아나니아라는 동역자를 세웠던 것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그리고 예비하신 동역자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로 동역하는 중보자가 되어야겠다는 점이 정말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